호원아, 호원이 옆으로 조금 이쪽으로 와봐.
네.
어, 어떻게 그렇게 알 수 있었을까? 할 수 있었을까? 백 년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어? 뭐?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 믿었어. 그때 당시에 하나님 믿은 사람 많아. 노아만 있는 게 아니야. 많아, 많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많다고 했기 때문에 많았어. 근데 그들과 노아는 뭐가 달랐을까? 어떻게 그는 백 년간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이거예요. 노아가 백 년간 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왜 노아는 그 백 년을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왜 노아는 할 수 있었을까? 노아는 뭐가 달랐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이 노아라고 생각해요. 목사님이 며칠간 계속 생각해봤어요. 내가 노아라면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어, 계속 생각했어요. 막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어, 누워도 그 생각, 어, 자면서도 그 생각 계속 해봤어요. 음? 어, 벌써 끝났네? 우리 임 목사님이 서론 너무 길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오늘도 서론 나갈 시간이 어. 자, 여러분들 짧게 핵심만 얘기할 테니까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해봐요. 노아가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 한 가지는 노아는, 노아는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고 한 거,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너 이거 해. 한 거, 그것을 내가 할 때는 이것은 분명히 성공이지 실패의 길이 아니다라는 것을 노아는 확신을 했어요. 아멘?
아멘.
이것이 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동안 전부 다 손가락질해도 노아의 마음속에는 비록 사람들은 모두 다 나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렇게 하는 거 어리석다, 너 그만해라, 네가 믿는 게 정말 하나님 믿는 거냐, 다 손가락질해도 이 노아는 백 년간을 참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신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이것은 변함이 없다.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 이것은 성공이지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길을 갔을 때 이건 분명히 성공이지 실패가 아니라는 것을 노아는 확신을 한 거예요. 백 년간 모든 사람이 손가락했지만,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들 예수 믿는 사람도 다 손가락했지만 그는 그 백 년을 참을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명령은 신실하다. 내가 이것을 지키면 내가 분명히 복을 받지 내가 실패할 길이 아니다라는 것을 노아는 확신했기 때문에 백 년을 참을 수 있었던 거예요. 아멘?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노아는 어, 이 방주, 방주? 이게 과연 필요할까? 그때 당시엔 비라는 게 없었어. 비. 하늘에서 물방울 떨어진다는 게 비과학적이었던 거예요. 그때는 비가 없었어요. 비가 없었기 때문에 하늘에서 비가 온다? 전부 다 노아한테 손가락질, 바보, 과학도 몰라. 비가 왜 와? 하늘에 물은 그냥 하늘에 떠 있는 거야. 그때 당시에 물에 하늘에 떠 있었으니까 물은 하늘에 있는 거지 내려오는 게 아니야. 그렇게 다 생각한 거야. 근데 노아가 아니야. 저 물이 내려올 거야. 우린 다 잠겨 죽을 거야. 혼자 그러고 있는 거야.
노아 혼자 확실하게 믿은 거예요. 이 방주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아무도 배 만드는데 관심도 없고 아무도 신경을 안 썼지만 노아만큼은 이 방주 외에는 우리가 나의 생명을 건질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을 노아는 확실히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불안했다면 노아는 백 년간 하지 못했어요. 좀 하다가 이거 진짜 이거 배를 만들어야 되나? 저 사람들이 맞나? 저 사람들이 말이 맞나? 내가 정말 헛짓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십 년, 이십 년 어, 비가 오긴 온다고 했는데 근데 하나님이 왜 큰 배를 만들려고 하지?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가로는 몇, 세로는 몇, 높이는 몇, 몇 층으로 만들고 창을 어떻게 놓고 하나님 다 가르쳐준 거예요. 아니 만들다 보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거 일 년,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을 만들어도 다 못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는 만들다가 부수고 세 번 만들고 세 번 실패하고 열 번 실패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나무를 자르다가 어 자르는데 십 센티미터가 더 길어. 어 길어. 안 되네. 또 다시. 그렇게 했을 거예요. 분명히. 백 년 동안 그냥 한 번에 쭉 만든 게 아니, 아닐 거예요. 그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그가 쉬지 않고 할 수 있던 것은 이 방주 아니면 살 길이 없다는 것을 노아가 확실하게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도 마찬가지. 이 지금 마지막 시대 때, 지금 마지막 시대 때 방주가 뭐죠? 우리의 방주는 뭐죠? 우리 뭘 믿어야 되는 거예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 우리가 하는 것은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 이 말씀을 내가 현실에서 실행하는 것, 믿고 내가 이대로 사는 것, 이게 우리의 방주예요.
아멘.
이것을 내가 확실하게 믿고 내가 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내가 사는 거지, 하나님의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주일 지켜라, 하나님 아무리 십일조 해라, 하나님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해라, 내 이웃을 사랑해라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왜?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너 왜 그렇게 어? 철저히 하나님 믿으려고 그래? 옆에서 한마디만 하면 아 그렇지. 내가 왜 이렇게 너무 내가 지금 광신도인가? 내가 너무 열심히 하나? 너 새벽에 잠자지 왜 그렇게 일찍 가? 야, 대하 다들 애들 천천히 학교 가는데 너희들 왜 교회 가서 예배 일찍 드려? 한두 명이 얘기하면 우리는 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지. 이게 다 무너진다. 근데 노아는 백 년간 무너지지 않았다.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멘?
아멘.
알겠죠?
아멘.
여러분 그게 있어야 되는 거야. 마음속에. 어? 마음속에 이 확신이 없으면 우리가 신앙생활 못해. 기쁘게 못하는 거야. 어? 하나님이 신실하다는 거. 하나님 정말 신실하시구나. 하나님 정말 그분은 헛, 헛말 하시는 분이 아니구나. 내가 그분 말 따라가 그분의 지도를 받아서 내가 성공이지 실패가 아니다. 이걸 여러분이 꽤 깊이 새겨야 돼. 규원아. 그냥 어, 하나님 뭐 하나님 말하면 복 받겠지 정도가 아니라는 거야. 그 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죽음이고 살면 생명이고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가운데는 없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가운데는 없어. 잘하면 복 받고 못하면 벌 받는 거지 저 어정쩡하게 해서 복도 아니고 상도 아니고 뭐 중간 정도 받는 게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둘 중에 하나예요. 생명이든 죽음이든 둘 중에 하나예요. 방주에 타면 사는 거고 방주에 못 타면 죽는 거예요.
어? 노아가 방주에 딱 내렸을 때 뭘 봤을까? 처음에 노아가 방주에 며칠간, 몇 년간 있었냐면 일 년하고도 두 달하고 이십칠 일 동안 방주에 있었어. 물이 꼴랑 사십 일 비가 왔는데 배 안에서 일 년 이 개월 이십칠 일 배 안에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이제 땅을 딱 밟았을 때 노아가 첫 번째 본 게 뭘까요? 음, 무지개 하나님 보여줬고, 땅에서 본 게 뭘까? 목사님 생각하기에 어? 딱 봤을 때 아마 사람들의 시체 뼈들을 봤을 것 같아요. 뼈. 수많은 수십억 인구가 다 죽어가지고 지금 물에 뭐 일 년 가까이 뭐 하다가 뭐 사람 부패되고 없어졌겠지. 그 뼈들이 그냥 막 온통 천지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비참한 것을 노아는 본 거예요, 여러분. 하온아, 우리 인생도 다르지 않아. 노아처럼 결정하지 못하면 하은이가 주저주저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 잘 믿을까? 하나님 대충 믿을까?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주저하다가 노아 방주 못하는 거야. 다 그랬어. 처음에는 노아 방주 타려고 했겠죠, 사람들도. 관심도 있었겠고. 근데 일 년, 이 년, 십 년 지나면 뭐 정말 하나님 말씀 거짓말이네? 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 노아를 배척하고 싫어하고. 여러분, 노아처럼 신실한 하나님, 음? 정말 어김이 없는 하나님, 음? 또 하나님 말씀대로 했을 때는 그것이 생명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오늘 하루 묵상하면서 삽시다. 아멘.
아멘.
이거 하나 붙잡으면 되는 거야. 다 필요 없는 거야. 이거 하나 붙잡으면 그 사람도 승리하는 거야. 알겠어요? 오늘 하루 이런 사람이 됩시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아버지, 어, 모든 사람들이 자기 좋은 대로 참 악한 그 생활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